안녕하세요. 오늘은 겨울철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멋진 바닷가 트레킹을 즐기러 갈 건데요. 동서울터미널에서 약 4시간을 달려 도착한 곳, 오늘의 목적지는 경상북도 포항입니다. 포항 특유의 고즈넉한 겨울바다의 매력에 풍덩 빠져서일까요? 자연스럽게 쉬는 날이면 발걸음이 포항으로 향하게 됩니다. 오늘은 개인 일정으로 동서울터미널에서 경주를 경유해 포항으로 가는 버스를 탑승했습니다. 동서울터미널에서는 하루에 8번 아침 7시부터 포항행 버스가 운행되고 있고 대략 4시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정신없이 4시간을 달려 포항 시외버스 터미널에 하차했습니다. 터미널을 나와서 횡단보도를 건너 반대편 차선에 있는 버스 정류장에서 5000번 버스를 탑승할 건데요. 버스는 굽이굽이 포항 시내를 50분 달려 포항의 북쪽에 위치한 월포에 도착하게 됩니다. 참고로 KTX 포항역에서도 해당 5000번 버스를 탑승할 수 있으니 일정이 바쁘신 분들은 KTX를 이용해서 방문하셔도 좋습니다. 월포에서부터 오늘 여행은 시작되는데요. 오늘 함께 걸어볼 길은 포항의 자랑인 영일만 북파랑길입니다. 4개의 코스, 총 거리 39km로 구성된 이 길은 포항 남쪽의 송도해수욕장부터 포항 시내를 지나 포항 북쪽의 화진해수욕장까지 이어지는 아름다운 길인데요. 다양한 해안 절경과 함께 웅장한 대자연의 모습을 온전히 즐길 수 있는 트레킹 코스로 해파랑길 17, 18 코스와 일부 구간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접근성 때문인지 포항 시내에서 북쪽으로 올라가는 코스가 인기가 많은데요. 오늘은 반대로 포항 북쪽에서 시내 쪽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파랑길 코스로는 2시간이 걸리는 8.5km의 3코스와 3시간 정도가 소요되는 13.7km의 2코스를 걷는 루트입니다. 북파랑길 3코스의 첫 시작점인 월포는 고즈넉하고 평온한 해안가가 매력적인 곳입니다. 천천히 오늘 트레킹을 시작합니다. 곳곳에 이렇게 영일만 북파랑길과 해파랑길 이정표가 있으니 길을 잃을 염려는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월포를 빙 둘러 아스팔트 도로를 지나 본격적인 트레킹 코스로 진입합니다. 강과 바닷물이 만나는 지점에는 역시나 많은 새들이 자리 잡고 있네요.
철썩이는 파도와 모래사장, 그리고 그 사이를 돌아다니며 열심히 사냥하고 있는 갈매기를 지나쳐 해안가를 따라 천천히 걸어가 봅니다. 조금만 걷다 보면 포항 특유의 해안가 산책길이 등장합니다. 해안 절벽을 따라 이렇게 걷기 좋은 길이 마련되어 있고 그 지척으로는 멋진 숲과 모래사장들이 펼쳐지네요. 높지 않은 해안가 뒷산을 따라 걸으며 바라보는 해안가와 숲풀이 굉장히 멋진 광경을 연출하는데요. 포항의 어느 해안가를 가도 이렇게 멋진 풍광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포항이 가진 매력이 아닐까 합니다. 잠시 멍하니 서서 철썩이는 파도를 바라보고 계속해서 발걸음을 옮깁니다. 걷기에 어렵지 않은 자갈길을 지나 데크길을 오르면 저 멀리 북파랑길 3코스의 상징, 이가리닷 전망대가 눈에 들어옵니다. 푸르른 동해바다와 높게 자리 잡은 전망대가 꽤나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멋진 풍경이 기대되어서 그런지 자연스럽게 발걸음도 빨라집니다. 전망대 밑으로 펼쳐진 나무 데크길을 따라 전망대 위로 올라가면 탁 트인 포항의 바닷가가 눈에 들어옵니다. 멋진 풍경을 감상하며 천천히 바닷가 방향으로 걸어보는데요. 빨간 등대 조형물을 통과해 발 밑에 펼쳐진 아찔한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어느덧 전망대의 끝에 도달합니다. 철썩이는 멋진 파도와 양옆에 펼쳐진 동해안의 절경에 감탄이 자동으로 나옵니다. 이가리닷과 그 앞에 펼쳐진 간이해변을 끝으로 북파랑길 3코스는 끝. 여기서부터는 북파랑길 2코스가 시작됩니다. 계속해서 코스를 따라 이동합니다. 이가리닷 전망대를 지나 칠포 해수욕장 방향으로 계속 이동하는데요. 작은 어촌마을의 한적한 분위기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고즈넉한 트레킹 코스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길은 역시 해파랑길과 코스를 같이 하네요. 이정표가 잘 만들어져 있어서 걷기에 불편함은 없습니다.
북파랑길 이 코스의 상징인 해오름 전망대까지 이렇게 자갈밭과 해안길, 작은 어촌마을을 지나는 패턴으로 계속 이어집니다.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의 촬영지인 한적한 어촌마을 포항 청진리 바닷가를 지나 해파랑길 이정표를 따라 멋진 풍경이 가득한 길로 계속 걸어가 봅니다. 해오름 전망대로 향하는 길목에는 오도리 간이해변이 있는데요. 이정표가 향하는 방향으로 따라가 보면 또다시 작은 자갈밭길과 탁 트인 해안가가 나타나고 넓은 모래사장이 매력적인 오도리 간이해변이 눈에 들어옵니다. 동해바다의 매력은 이렇게 탁 트인 모래사장이 아닐까 하는데요. 고요하고 적막한 바다를 멍하니 바라보며 잠시나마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봅니다. 공중화장실과 편의점을 들러 멍하니 바다를 보며 커피 한 잔 마시고 계속해서 해오름 전망대 방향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유명한 관광지답게 나무데크길로 정비를 잘 해놓았네요. 꽤나 멀리 걸어왔는지 저 멀리 포항 영일 신항만이 눈에 들어오고 나무데크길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작은 산길과 숲길을 따라 계속 걷다 보면 서서히 우리들의 눈앞에 멋진 해안가 풍경이 들어오는데요. 반대편이지만 해가 지면서 서서히 지는 노을과 노을옷을 입고 황금빛으로 빛나는 풀, 그리고 그 뒤로 펼쳐진 푸르른 동해바다가 장관을 이룹니다. 어느덧 해오름 전망대가 꽤나 가까워졌네요. 빠르게 발걸음을 옮겨봅니다. 해오름 전망대는 배의 형상으로 동해바다 도로 옆에 설치된 전망대인데요. 전망대 양옆으로 펼쳐진 해안 절벽의 멋진 모습과 시원한 파도, 그 끝에 마련된 밑이 뻥 뚫린 아찔한 철제 데크길로 많은 관광객들의 발걸음을 사로잡는 곳입니다.
해오름 전망대를 지나 칠포 해수욕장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칠포 해수욕장 방향은 아스팔트 도로 옆으로 조성된 해안 절벽 잔도데크길을 따라 걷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바라보는 동해안의 모습과 반대편의 해오름 전망대의 모습이 절경을 이룹니다. 시간을 내어서 꼭 한번 뒤를 돌아봐 주세요. 중간에는 이렇게 북파랑길 이정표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해오름 전망대를 지나 칠포 해수욕장 방면으로 제대로 잘 향하고 있네요. 고즈넉하고 한적한 바닷가의 풍경을 지나 다시금 어촌마을로 돌아왔습니다. 이곳은 관광객의 발길이 그렇게 많이 닿지는 않는 곳이라 화려함보다는 고즈넉하고 평온한 분위기가 주를 이루는데요. 가만히 서서 아름다운 광경을 온전히 즐겨봅니다. 야트막한 모래사장과 해안가 옆에 작은 언덕을 지나 칠포 해수욕장으로 향하는 마지막 나무 데크길이 등장합니다. 역시나 지척에 펼쳐진 동해바다의 멋진 풍광이 인상적인데요. 시원한 바람을 온전히 즐기며 걷다 보면 드디어 드넓게 펼쳐진 칠포 해수욕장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끝없이 펼쳐진 동해바다의 장엄한 광경에 잠시 멍하니 서서 바라봅니다. 멋진 풍경을 뒤로하고 칠포 해수욕장으로 나오면 고운 모래밭이 등장하는데요. 여기서 해파랑길 17코스와 18코스가 나뉘어집니다. 그래서인지 해파랑길을 종주하는 분들의 모습을 간간히 볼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생각보다 빠르게 코스를 주파해서 시간이 남은 김에 포항 영일 신항만까지 북파랑길 2코스 남은 구간을 가보기로 합니다.
만약 여기서 더 걷지 않고 복귀를 하신다면 칠포해수욕장에서 580번 버스를 탑승하고 월포로 돌아가 처음 타고 왔던 5000번 버스를 탑승하시면 됩니다. 서서히 해가 지고 있어서 빠르게 발걸음을 옮겼는데요. 도로 옆길을 지나 조금만 걷다 보면 북파랑길 2코스의 백미라고 할 수 있는 드넓은 모래사장과 해안가가 서서히 눈에 들어옵니다. 동해바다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풍경이라 할 수 있는 풍광인데요. 끝이 보이지 않는 해안가를 따라 거친 파도가 철썩이는 모습이 정말 웅장합니다. 모래사장 옆으로는 걷기 좋게 나무 데크길도 잘 조성되어 있고요. 말을 타고 해안가를 질주하는 멋진 분의 모습도 눈에 들어왔습니다. 거칠면서도 웅장하고 한편으로는 장엄하기까지 한 자연의 모습을 멍하니 바라보고 계속해서 발걸음을 옮겨봅니다. 천천히 자연을 즐기며 약 1.5km의 해안길을 따라 걷다 보면 어느새 2코스의 종점이 눈에 들어옵니다. 이렇게 영일만 북파랑길 2코스는 끝이 납니다. 3코스와 2코스를 합친다면 약 22km 정도로 길다면 꽤 길 수 있는 코스인데요. 코스 내내 지척에 펼쳐진 동해바다의 멋진 풍경으로 전혀 지루하지 않게 걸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까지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아서 멋진 파도를 눈에 가득 담아봅니다. 여기서 복귀는 시내버스를 타고 할 예정인데요. 20분 정도를 걸어 용한 1, 2 정류장에서 흥해 지선버스를 타고 흥해 환승센터에서 하차, 5000번 버스로 환승하시면 됩니다. 배차 간격이 조금 긴 편이니 버스 시간표를 유의해주세요. 사실 영일 신항만에서 시내로 들어가는 대중교통편이 많지 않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저희가 지나쳐왔던 칠포해수욕장에서 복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오늘은 포항의 아름다운 영일만 북파랑길 3코스와 2코스를 같이 걸어보았습니다. 동해바다 하면 떠오르는 드넓은 모래사장과 해변, 그 옆으로 조성된 매력적인 데크길이 걷는 내내 심심할 틈을 주지 않는 코스인데요. 총 4개의 코스로 구성되어 있고 각 구간마다 컨셉과 풍광이 다르기 때문에 컨디션에 맞추어 나누어 걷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동해바다의 아름다운 풍광을 가진 숨겨진 명품 여행지 포항. 멋진 겨울바다를 느끼고 싶다면 이번 주말에는 포항으로 여행을 떠나시는 건 어떠실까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